안녕하세요, 혼술아재입니다. 신상맥주 따라잡기. 오늘은 파운더스의 어, curmudgeon 시리즈 중에 betterhalf라는 네, old ale을 준비해봤습니다. 뭐 네, 요런 맥주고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old ale을 어, 메이플 시럽을 숙성시켰던 버번 배럴에 숙성시켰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molasses라는 뭐 당밀이라는데 제가 이걸 찾아봤는데 정확히 뭔지 모르겠어요. 이게 <clears throat> 조청도 아니고 물엿도 아니고 뭐 이렇게 설탕을 만들고 나서 남은 부산물이래요. 그래서 뭐 쿠키를 만들거나 이렇게 뭐 그런 걸 만들 때 단, 단맛을 내기 위해서 쓰는 그런 단맛을 내는 재료라고는 하는데, 어쨌거나 뭐 그 조청이나 물엿은 단당류가 아니라서 효모가 먹지를 못하는데, 이 molasses, 이 당밀은 설탕을 만들고 남은 그 부산물이라서 그 단당인 것 같아요. 그래서 효모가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로, 이 당밀로 <clears throat> 럼을 만들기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쨌거나 제가 이제 이해한 걸로는 이게 어 효모가 먹을 수 있는 추가적인 당을 넣었다는 걸로 지금 이해를 하고 있는데, 이제 마셔봐야 알 것 같아요. 마셔봐야지. 저도 사실은 이런 특이한 맥주를 경험치가 좀 적어서 지금 약간 네, 어떤 맛일지 전혀 감이 안 오고요. 솔직히 저는 이런 old ale, 뭐 barley wine, 이런 뭐 English strong ale 이런 거를 이렇게 선호하지는 않아요. 저 개인적으로 이런 걸 막 뭐 이렇게 막 아 마시고 싶어 이렇게 사다 먹진 않거든요. <laughs> 근데 그냥 네, 이 <clears throat> 술 읽어주는 남자 하면서 조금 다양한 스타일을 좀 저도 접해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또 이게 새로 들어왔으니까 혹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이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사실 <clears throat> 어떤 맛일지 전혀 감이 안 오고요. 네, 뭐 궁금을 합니다. 뭐 이런 비슷한 거 제일 마지막으로 마신 게 그 노스코스트의 Old Stock 있잖아요. Old Stock Ale. 그게 아마 old ale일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그래서 그게 제가 마셔본 마지막 old ale일 것 같고요. 그거 마셔본 지도 몇 년 됐어요, 사실. 지금 맛이 기억도 안 나요. 그냥 제 기억엔 달았던 것 같은데 이건 더 달겠죠. 네, 당밀이랑 <laughs> 그 <clears throat> 메이플 시럽을 숙성시켰던 버번 배럴에서 aging을 시켰으니까 오죽 달겠습니까. 네, 하지만 네, 제가 사명감을 가지고 읽어보겠습니다. 음, 향에서는 달고나를 흑설, 흑설탕으로 만들다가 약간 타버리면 이런 느낌 날 거예요. 약간 설탕이 탄 것 같은 냄새가 조금 나고요. malty한 그 특유의 그 맥아 냄새와 뭐 toffee nut?
하여튼 뭐 달다구리한 향이 그냥 네, 총체적으로 <laughs> 올라옵니다. 달다구리한. 이거 엄청 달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을 주는 그런 뉘앙스들이 엄청 올라오고요. 컬러는 약간 이런 컬러예요. 약간 이렇게. 네. 그 생각보다 그렇게 검었진 않고요. 되게 붉은 적갈색, 아 진한 적갈색 느낌? 약간 그런 느낌? 네, 이런 컬러. 이 배경이랑 되게 네, 뭔가 이 컬러가 매치가 되네요. 헤드도 좀 있고요. 음. 오. 엄청 크리미해요. 엄청. 말도 안 될 정도로 크리미하고요. 딱 마시면 입에서 나는 버번 배럴에 살다 온 애야 캐릭터가 쫙 올라오는데 의외로 <laughs> 맛있네요. 네, 의외로 맛있어요. 달긴 단데, 제가 달달한 맥주를 좋아하진 않는데 얘 달긴 단데, 근데 그 단 느낌이 뭔지 모를 매력이 있게 다네요. 오, 신기한데요. 네. 역시 파운더스가, 파운더스가 <laughs> 이런 맥주는 진짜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얘는 심지어 도수가 진짜 높아요. 십이 점 팔 도. 네. 말도 안 되죠. 십이 점 팔 도면. 네. <clears throat> 뭐 사실 그 그거를 절대적인 잣대로 삼을 수는 없지만 그 Beer Judge Certification Program 그 가이드북 보면 올드 에일은 한 오 점 오 도에서 구 도 사이라고 보통 나와 있거든요. 근데 십이 점 팔 도면 진짜 말도 안 되게 높은 도수인데 알코올 부주는 없어요. 알코올 부주는 없고요. 오. 그리고 들어가 있는 재료 보면 뭐 정제수, 보리맥아, 단풍 시럽, 단풍 시럽이 이제 그 메이플 시럽이죠. 그거 그 메이플 시럽을 숙성시킨 그 버번 배럴에 숙성시켰으니까 이제 메이플 시럽이 들어 터치가 들어갔겠죠. 그 다음에 사탕수수 당밀, 아까, 아까 말씀드렸던 당밀, molasses. 그 다음에 홉, 효모. 오, 그래서 메이플 시럽이 일 점 일팔 퍼센트고 당밀이 영 점 사사 퍼센트인데, 음, 의외로 향만큼 달진 않고요. 그리고 이 크리미한 그 mouthfeel이 너무 좋아서, 오, 저번에 꽤 예전에 읽어드렸던 사이안드 있잖아요. 사이안드. 제가 막 이렇게 마셨을 때 맥주랑 키스를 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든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얘도 비슷한데요. 얘도 그 mouthfeel이 너무 좋은데? 오, mouthfeel 너무 부드러워.
오, 삼키기가 싫어. 삼키기가. 입에 계속 이렇게, 네, 입에 계속 이렇게 하고 싶어요. 네. <laughs> 나 왜 웃지? 네, 네. 오, 이거 toffee nut 느낌도 좀 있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그 뭐라 말해야 돼? 하여간 생각 외로 되게 맛있습니다. 생각 외로 굉장히 맛있고요. 이런 맥주를 만들 수 있구나 하는, 네, 생각이 한편으로는 드네요. 대단한 것 같습니다. 파운더스 진짜로. 그리고, 그리고 이제 네, 제가 사실 이것도 <clears throat> 온도를 충분히 못 올려놔서 여기서 온도가 더 올라가면 어떤 느낌일지 궁금하니까 조금 다른 얘기를 해볼게요. 이, 이게 이제 무슨 시리즈냐면 <clears throat> curmudgeon, curmudgeon? 뭐 curmudgeon 이렇게 읽나 봐요. Curmudgeon. 그게 뭐 고집불통 괴팍한 늙은이를 가리키는 단어래요. Curmudgeon이. 이 시리즈가 좀 이제 근데 이제 파운더스에서 이 curmudgeon이라는 시리즈로 좀 이런 약간 옛날 스타일 맥주들을 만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약간 고집스러워 보이는 그 할아버지랑 그 옆에 뭐 할머니로 추정되는 분이 계시죠. 그래서 이제 얘는 curmudgeon 시리즈, 고집불통 늙은이 시리즈의 betterhalf. 그래서 이제 이건 배우자를 뜻하는 거죠. 그래서 배우자를 뜻하는 건데 <clears throat> 이 뒤에 설명을 보면 이게 이제 이 독특한 스타일의 old ale과 이 달다구리한 이런 뭐 그 메이플 시럽을 사용했던 버번 배럴이라든지 뭐 그 당밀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이렇게 서로 만나서 이게 이렇게 이제 완벽한 한 그 부부를 이루는 그런 하모니에 대해서 이 뒤에 이렇게 적혀 있어요. 뒤에 보시면 나중에 이제 구입하시면 한번 읽어보세요. 제가 <laughs> 해석할 걸로는 그런 내용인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하여튼 그런 내용이 적혀 있는데 진짜로 이 그러니까 old ale이 약간 그 고집불통 괴팍한 늙은이랑은 되게 잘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너무 한쪽으로 많이 치우쳐 있어서 이게 쉽게 편하게 마실 수 있는 맥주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저는. 네, 제 취향에는. 근데 여기에 이 진짜로 그 magical recipe와 같은, 네, 그 메이플 시럽을 aging한 배럴, 버번 배럴. 그래서 달다구리 하면서도 그 버번의 또, 또 그 알코올의 향도 올라오고, 그리고 거기 또 당밀을 넣었는데, 뭐 사실 당밀을 넣은 맥주는 처음 마셔봐서 지금 사실 당밀의 캐릭터는 전혀 파악이 안 되는데, 어쨌거나 달다구리 하면서도 버번 배럴 aging 느낌이 있으면서도 뭔가 끌리는, 네, <laughs> 말도 안 되게 끌리는. 제가 사실 old ale을 마시면서 이렇게 끌려본 적은 처음이에요. 얘는 진짜 끌리네요. 그리고 여기 얘를 보면 그 <clears throat> 마이클 잭슨이라고 유명한 그 맥주 평론가 분이 계시잖아요. 그분이 이제 한 말이 이 이제 이걸 마시 이 올드 에일 스타일이나 뭐 이런 거 마시는 거는 추운 겨울날 이렇게 난로 옆에서 장작을 떼면서 이렇게 추위를 녹여줄 수 있는 그러한 그 알코올 booze를 느낄 수 있는 그런 약간 위로가 되는 그런 맥주라고 또 그런 얘기를 했더라고요. 찾아보니까. 근데 그런 것도 어울리고, 네, 뭐 이 날씨가 점점 요새 추워지고 있잖아요. 요새 비 오더니 확 추워졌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이거 약간 어울리게 이렇게 스카프도 약간 <laughs> 해봤는데 요즘 날씨랑 진짜 어울리는 것 같아요. 요즘 날씨에 네, 진짜 어울리는 맥주인 것 같고 제 예상과는 달리 제가 이렇게 <laughs> 좋아할 거라고는 네, 생각도 못했는데 놀랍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되게 신선해요. 이천십팔 년 팔월 십오일에 병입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뭐 한 두 달 정도 됐으니까 사실 이런 올드 에일은 <clears throat> 생산 일자가 크게 관계가 없어요. 그러니까 영한 애를 먹어도 되지만 이렇게 오래 묵힌 애를 먹어도 그 느낌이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사실 이렇게 좋아하진 않아서 안 마셔봤는데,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 사신 다음에 진짜 집에 뭐 와인 셀러나 그런 게 있으시면 거기 묵히셔갖고 한 삼, 사 년 뒤에 드셔도 지금과는 좀 다른 느낌을 접해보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지금 얘를 좀 몇 병 사서 진짜 제 셀러에 한번 묵혀볼까 하는 지금 이런 엉뚱한 망상도 하고 있는데 와인 넣을 자리도 없는데 <laughs> 얘를 묵힐 수 있을까 싶긴 한데, 어 근데 하여튼간 네, 의외로 의외로 네, 제 맥주 <clears throat> 라이프에서 뭔가 이렇게 milestone을 찍어줄 수 있는 올드 에일이 아닌가 싶어요. 얘가 저한테 이 올드 에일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laughs> 제시했다고 말하면 개오바겠지만 하여간 네, 뭔가 이렇게 milestone 하나 찍어주는 느낌입니다. 네. 오, 역시 파운더스가 어, 네, 지금은 제, 제 생각에 이게 메이플 시럽 향인 것 같아요. 올라오면서 와 <laughs> 마시고 나니까 입에서 이렇게 꿀? 메이플 시럽 같은 게 입에 쫙 퍼져요. 이, 이 구강 점막에 쫙 퍼지는데 <laughs> 미칠 것 같아. 진짜 맛있어. 그리고 살짝 새초롬한 신맛이 있어요. 사워한 느낌이 약간 fruity한 느낌의 사워가. 그것도 진짜 좋고요. 미쳤네, 미쳤어 진짜. 네, 여기 전제 조건 하나 있어요. 단맛을 싫어하시는 분은 드시면 안 돼요. 왜냐면 달아요, 달어. 저도 사실은 근데 그 전제 조건에 포함이 되긴 합니다. 제가 단 느낌을 이렇게 좋아하지는 않아요. 근데 얘는 너무 매력적이네. 어, 뭐야 이게. 와, <laughs> 진짜 미쳤네.
일단 얘는 향은, 향은 좀 약해요. 근데 사실 이런 old ale 스타일이 향으로 먹어주는 애들은 아니잖아요. 일단 몰트랑 이런 걸로 먹어주는 애들이기 때문에 향은 그냥 전형적인 맥아 oriented 약간 달다구리 느낌인데, 일단 입에만 넣으면 뭔지 모를 매력이 그냥 빵빵 터져 진짜. 오. 음. 온도가 올라가니까 알코올 부지가 조금 올라오네요. 알코올 부지가 조금 올라오는데 모르겠어요. 제가 취해서 그런 걸 수도 있고 지금 좀 많이 먹었으니까. <clears throat> 하여간 제가 마셔본 <clears throat> 이런 스타일 에일, 그 에일들, 아까 말씀드린 뭐 old ale, barley wine, 뭐 English strong ale 뭐 이런 스타일 중에서는 top입니다. 현재까지. 사실 제가 많이 <laughs> 많이 안 마셔봤어요. 제가 선호하지를 않아서. 음, 얘를 마셔보니까 제가 지금 든 생각을, 사실 그것도 제가 그 할까 말까 고민하고 있었는데, 파이어스톤 워커의 그 스티키 몽키랑 헬도라도 걔네가 이제 English barley wine이랑 American barley wine이잖아요. 사실 제가 barley wine 안 좋아하니까 그냥 안 마셔봤는데, 그 미국의 이 맥덕들이 만든 well-made barley wine도 한번 마셔볼까 하는 뭐 그런 생각이 살짝 들긴 하고요. 그리고 뽀알라가 만든, 이름은 제가 까먹었는데, 그 <coughs> Oloroso sherry cask에 숙성한 barley wine이 들어왔거든요. Oloroso sherry cask는 뭐냐면 single malt 뭐 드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뭐 이름도 <laughs> 글렌피딕이나 뭐 뭐 있죠? 뭐 글렌모란지, 뭐 맥칼란 뭐 이런, 네, 이런 그런 single malt 위스키 회사들이 이제 sherry cask 사용할 때 쓰는 게 그 Oloroso sherry cask예요. 그 sherry cask 특유의 약간 달다구리하면서 그 향긋한 그 포도의 느낌이 나는 게. 그래서 거기에 이제 숙성한 barley wine이 들어왔다 그래서 보니까 이게 뽀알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뭐 single malt를 좋아는 합니다. 독주를 제가 잘 못 마시긴 하지만 좋아는 하는데, 그래서 Oloroso sherry cask에 숙성한 barley wine은 어떤 느낌일까 되게 궁금하긴 해요. 그래서 그걸 읽어볼까 말까 고민하다가 못한 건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가 barley wine을 그렇게 선호하진 않아서 엄두를 못 냈는데, 얘를 마셔보니까 well-made barley wine도 마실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서, 네, 이제 날도 추워지고 하니까 뭐 한번 추진을 해볼까 하는 조금 더, 네, 그런 열망이 들긴 합니다. 네, 그러네요.
혼술아재 술 읽어주는 남자 신상맥주 따라잡기. 오늘은 네, 파운더스의 어 뭐야, 아, 이 단어가 너무 어려워. Curmudgeon, Curmudgeon 시리즈, Curmudgeon 시리즈, 네, 고집센 괴팍한 늙은이 시리즈의 Better Half, 어, Old Ale brewed with molasses and aged in maple syrup bourbon barrel. 네, 발음 썩이네. 네, 하여간 네, 어쨌거나 당밀을 넣어서 만든 old ale을 네, 메이플 시럽을 aging했던 버번 배럴에서 다시 한번 aging을 시킨 이 Better Half라는 old ale을 읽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